금희 장리는 체급이 좋아가지고 대충 하면 된다. 아, 근데 나 앙코를 내가 이제 생각했던 구조가 그냥 앙코인 것 같아. 금희는 결국에는 협동 공격이 있을 때 받아가는 게 좋은데 따로 놀죠. 센 건 알겠는데 따로 놀아. 뭔가 둘이 따로 놀죠. 같이 놀게 하기가 어려운데. 금희는 뭐 12초만 나오는 게 아니야. 금희는 12초마다 나오질 않고 그냥 장리 할 거 다 하고 나와야 되는데. 공효는 지금 제가 좀 부족하거든요. 한 20% 더 챙겨야 될 것 같아.
하이. 햇빛의
주작의 심판. 출정!
유령의 광휘.
어그로 이상한 데 갔네.
햇빛의 선물.
헛! 신심 집중!
함께하죠. 나타나라. 야, 빛길의 흐름. 아, 끝내겠어요.
기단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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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정!
나타나라.
<laughs> 만연하는 불길! 절단!
노을을 품은 달. 응답하라. 평화의 세상이여. 악의 파멸.
신성한 칼날!
만물의 기운. 일순의 경치. 나타나라.
출정! 기단금!
함께하죠. 화려한 빛깔. 용을 타고.
기단금! 누가 새장 속의 새일까? 절단!
별빛의 광채.
일단 오케이. 금희 그만 쓰자. 뭔가 사이클을 썼을 때 사이클이 딱 정형화는 안 될 것 같은데 내 느낌은. 그냥 손에 닿는 대로 써야 되는 느낌? 산화 조금만 더 써보고 앙코를 계정을 좀 빌리던가 해서 앙코를 한번 써보고 싶거든요.
달아나라.
<laughs> 만연하는 불길.
흥! 복면 지옥에 빠져라.
신.
만물의 기운! 피어나라 얼음의 꽃이여.
기단금.
만발하라!
기단금. 헛!
헉.
절단. 침투. 파멸.
물러서세요. 어둠을 거두리. 헛! 햇빛 아프지 않아요.
아, 언제 찌를 건데? <laughs>
신비한 모습으로.
기단금.
아? 햇빛의 선물!
누가 새장 속에 새일까? 출정.
물러서세요. 서리처럼 산개하라.
얍.
만발하라!
기단금. 이화. 낙하.
아, 언제 찌를 거임?
기단금.
아, 진짜 그지 같네, 얘 패턴.
신비한 모습으로.
이번에 안 찍었었네. 아, 팔만 들고 있었고, 그지?
저승으로 타락하라.
주작의 심판. 출정.
물러서세요. 만개!
아, 잘못 썼다.
치유의 손길. 헛! 복면 지옥에 빠져라.
절단.
맡겨주세요.
아, 잘못 썼다. 야, 근데 왜 금이랑 별 차이가 안 나냐, 이쪽이. 아까는 차이 났었는데 왜 지금 별 차이 안 나지? 딜이 잘 뜨긴 하거든, 확실히. 확실히 세긴 세다는 느낌이 들긴 들어. 근데 뭐 사용감이 어려운 것도 사실이긴 해.
일단 후퇴하자. 저승으로 타락하라. 아? 햇빛의 선물!
아니야, 타겟팅은 진짜 <laughs> 심각하다. 장리 있으니까 이 타겟팅 문제 체감 확 된다. 와, 진짜 체감 확 된다. 이게 어떤 메커니즘인지가 알아도 어쩔 수가 없다. 이게 저리 나가버려 그냥. 내가 여기 있잖아? 방금 큰 놈 여기 있었죠. 뒤에 새끼 두 마리 이렇게 있었거든요. 내가 내려와가지고 방향키를 이쪽 누르고 있었거든. 갑자기 캐릭터가 일로 가버려. 이게 <laughs> 이유를 모르겠어.
질 때가 있긴 해요.
분명 기존의 그 게임 메커니즘대로 방향키를 누르고 있거든요. 저리로 가버려. 그나마 <laughs> 고친 거지 이제.